6장 5절에서 13절. 자, 전도사님이 먼저 6절 읽을게요. 그 다음 여러분 7절. 아, 5절이군요. 5절 읽을게요. 그 다음 여러분 6절 이렇게 봉독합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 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같이 읽어요. 13절까지니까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 이거 뭐예요? 주기도문이죠. 우리 항상 마칠 때 이렇게 주기도문 하죠? 자, 주기도문은 주문이 아니에요. 주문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하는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당시, 이 당시, 예수님의 당시에 많은 은찬아 허리 쭉, 그렇지, 허리 쭉 펴고. <laughs> 유대인들은, 이 당시 유대인들은 우리가 읽은 요 마태복음 6장 5절 그 앞에 한 1절부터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사람에 보이려고, 1절 한번 보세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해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자, 왜 그랬냐면 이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 종교생활하는 거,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종교생활하는 것이 이렇게 구제하는 거, 다른 가난한 사람을 돕는 거, 그리고 기도하는 거, 그리고 금식하는 거. 금식하는 것을 자랑 삼았어요. 야, 막 이렇게 나팔을 불어요. 나 구제한다. 나 누구 어려운 사람 도와준다. 막 이렇게 광고를 해요. 그 이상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또 이 유대인들이 기도를 드릴 때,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교회에 와서 그리고 집에서 이렇게 조용히 기도하죠. 이 당시 유대인들은 기도를 한다 그러면 저 길가로 막 나갔대요. 길가로 나가서 나 기도한다고 막 기도하는 모습을 막 보여주고, 보여지기 위해서, 칭찬받기 위해서 그렇게 했대요. 그 다음 뒷부분에 가면 금식을 하는 것도 얌전히 금식을 하면 되는데 막 머리를 풀러 헤쳐요. 막 머리를 풀러 헤치고 막 일부러 밥 못 먹어서 막 괴로운 것처럼 표정을 막 그렇게 일부러 연출을 해요. 나 금식 중이야 막 이러면서. 그런 사람들이 오 대단하다 대단해 너 금식하는구나 오 대단하다 이렇게 칭찬받기 위해서. 그런데 예수님이 그것도 틀렸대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 우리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시고 있어요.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내용이 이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어떤 존재였을까요? 그냥 신적 존재, 엄청 거리가 멀고 엄청 이렇게 함부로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신적 존재처럼 유대인들은 생각을 했어요. 안녕 민성, 어서와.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게 뭐냐면 하나님은 거리가 먼 그냥 신만이 아니야. 바로 우리의 아버지야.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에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라는 표현을 많이 알려주고 계세요. 자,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6장 1절 한번 보세요. 6장 1절에 하나, 둘, 세 번째 줄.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구제를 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라고 써 있어요. 여기서 아버지라는 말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내려가 볼까요? 4절 보세요. 구제함을 조용히 남몰래 은밀하게 하라. 그렇게 남 모르게 할 때 너희 하늘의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거야 라고 얘기하시고, 자, 그 다음 우리가 6절, 우리가 읽은 본문 6절로 가봅시다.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너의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써 있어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자, 여기서 여러분 은밀한 중에 라는 뜻은 뭐냐면 이렇게 몰래 우리가 죄 지을 때 은밀하게 은밀하다 이런 표현 쓰죠? 근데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은밀한 중에 라는 표현은 죄 지을 때처럼 몰래가 아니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친한 친구 관계처럼 부모님과 자식만의 아주 친밀하고 친근한 관계, 그것을 은밀한 중에 아버지께 기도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제자들, 우리 하나님 나라 자녀들은 하나님과 이렇게 부모님과 자녀가 친하듯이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 제자들은 하나님이 아버지죠? 아버지이고 우리가 자녀인 것처럼 친밀하고 친근하고 가까이, 아주 가까이 그렇게 기도하는 거야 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알려주신 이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단지 하나님 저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엄마가 현질하게 해주세요, 뭐 하게 해주세요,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뭐 갖고 싶어요, 뭐 갖고 싶어요, 뭐 해주세요. 요것만을 기도하는 게 기도가 아니에요. 진짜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나의 진짜 아버지 되시는지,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 저도 알려주세요. 저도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가까이 하고 싶어요. 이렇게 가까이 알아가는 과정이 바로 기도이다라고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기도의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우리가 봅시다. 하나 예수님이 그리고 그 기도의 전제 7절 8절을 보면 기도할 때 이방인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얘기하시죠. 이방인은 누구인가요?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방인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사람들을 얘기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생각해봐요. 가정이 있고 부모님이 있는 친구들은 부모님의 도움으로 살아가요. 그쵸? 그런데 안타깝지만 부모님이 없는 친구가 있다 생각해보세요. 누구의 도움으로 살아가요?
스스로 살아가야 될 수도 있어요. 그쵸? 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스스로 힘으로 살아가려고 해요. 그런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들은 누구한테 기도를 해야 될 줄도 몰라요. 그래서 중얼중얼중얼 하기도 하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우머머머머 하기도 해요. 예수님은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데요. 왜냐, 우리는 우리가 기도의 대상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거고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님 아버지와 친해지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8절에 보면 이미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알고 있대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줄 알아요? 엄마 아빠가 우리 아이들이 항상 무언가를 뭐가 필요하지? 뭐가 필요해? 뭐가 있어야 돼? 라는 걸 미리 알고 있죠. 여러분 부족함 없이 집에서 항상 옷이 작아졌는데 옷이 막 찢어지고 작아졌는데도 엄마 아빠가 옷을 안 바꿔주던가요? 여기에 그런 친구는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미리 알고 미리 준비해주고 미리 예비해주고 미리 챙겨주죠? 너무 그게 겨웠죠? <laughs> 자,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을 다 알고 있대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그 기도의 내용이 너희가 이렇게 기도해 라고 예수님이 이제 9절부터 알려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여러분 호칭이 너무 중요해요. 전도사님이 생각해봤어요. 은찬이가 전도사님한테 아줌마 밥 주세요 이러면 밥을 줄까요? 아니면 뭘 줄까요?
꿀밤.
<laughs> 꿀밤을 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엄마한테 엄마 뭐뭐 해주세요 라고 해도 엄마가 딱 생각할 때 해줄 것과 안 해줄 것이 있는데 근데 아줌마라고 불러보세요. 아빠한테 아저씨라고 불러보세요. 자, 호칭이 진짜 중요하죠. 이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호칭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예수님 은찬 너 시연이 형아 옆에 앉을래? <laughs> 자, 그렇듯 예수님은 예수님 평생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시는 일만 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시는 고백만 했어요. 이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고 높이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자, 그 다음 10절 보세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자, 어떤 나라라고 했죠? 우리가 계속 배웠어요. 어떤 나라라고 그랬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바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는 예수님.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죠? 하나님 나라의 왕자님이 오셨어요. 이 땅에. 천국이 왔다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그럼 하나님 나라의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게 뭐라 그랬죠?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뜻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루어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뜻대로 행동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가 막 확장되고 있는 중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계속 계속 확장 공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건물 집을 짓듯이 아파트 단지 크게 건물을 지으면 막 이렇게 막 점점 점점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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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돼서 올라가는 거 눈에 보이죠? 그런 것처럼 아마 지금 우리 하늘이네 동네는 아파트 곳곳마다 막 아파트를 막 짓고 그 마을이 형성되기 위해서 엄청 크게 확장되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아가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부름받은 일꾼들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 나라의 우리의 집을 위해 열심히 우리의 삶을 통해 확장시켜 나아가야 돼요. 자, 그리고 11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러분, 먹는 양식도 되게 중요해요. 그쵸? 한 끼라도 안 먹으면 여러분 어때요? 기분이? 막 속상하죠? 그런데 우리의 영원한 양식은 바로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왔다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곧 누구인 줄 알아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이 말씀을 매일매일 읽는 거예요. 우리 영혼의 양식을 먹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매일매일 이 일용할 양식을 먹도록, 이 말씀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라는 거죠. 여기 이 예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 우리의 삶에 우리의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살아가요. 여러분, 이 말씀을 알고 내가 모르면 알아야지 살 수 있지 모르면 하나님의 뜻대로 못 살아요. 그리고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배워야 돼요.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배워야 돼요. 선생님들 말씀을 듣고 이 성경이 어떤 내용인지 배워야지 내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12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누구한테 먼저 용서를 받았나요? 하나님께 먼저 용서를 받았죠. 그런데 그리고 우리는 중요한 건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더 이상 죄를 안 짓는 게 아니라 그래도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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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짓고 살아요. 그쵸? 전도사님도 죄를 짓고 살아요. 순간 어우 저 헌찬 막 이렇게 미워하는 마음? <laughs> 정말 우리가 순간순간 죄를 짓고 살아요. 그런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죄를 순간순간 내가 짓는 죄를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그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다스려 나아가고 내가 더 이상 어제 지었던 죄 오늘 짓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이게 바로 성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하는 과정. 이게 성화라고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민성아 핸드폰 보지 마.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해 가야 돼요. 자, 그래서 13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시험은 유혹을 얘기합니다. 우리 날마다 날마다 유혹이 오죠. 유혹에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내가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께 영원히 있습니다. 아멘. 이게 기도의 내용이에요. 우리는 지금 예배 끝날 때도 우리는 주문처럼 주기도문을 외우지만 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기억하고 각자 각자 삶에서 밤에 잠자기 전에 기도드릴 때, 그리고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났을 때 기도드릴 때, 이 주기도문에 있는 말과 똑같지 않아도 되지만 주기도문 안에 있는 그 내용을 기억하고, 아, 기도를 이렇게 드리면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시는구나. 우리가 그것을 훈련해야 돼요. 기도하는 방법이 바로 요 안에 요렇게 기도하는 거. 하나님과 하나님 아버지와 내가 친해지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거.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야 될 모든 필요한 것을 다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다 이루어 주신대요. 자, 이게 기도의 내용이라는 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오늘 배웠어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 떴을 때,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 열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제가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먼저 기도해요. 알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하나님 저의 생각, 저의 마음, 저의 행동을 통치해 주세요. 다스려 주세요. 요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삶으로 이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훈련이 되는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 됩시다. 자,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알려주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의 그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마음, 행동 모든 것 가운데 이렇게 배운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사 통치되고 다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